안녕하십니까. 어, Automated Keyword Filtering in Latent Dirichlet Allocation 어, for Identify Product Attributes From 어, Online Reviews를 어, 발표한 하게 된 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박사과정 현빈입니다. 이 저널은 이천이십일 년에 어, Mechanical Design에 어, 올라온 연구이며 어, 제가 이 연구를 선택한 이유는 어, 고객 어, 온라인 리뷰에서 어, 정확하게 더 정확하게 어, 제품의 속성들을 추출하기 위한 어, 연구로서 시사, 어, 어, 한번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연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발표는 이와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어, 먼저 서론 파트에서 어, 연구 동기나 연구 목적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는 선행 연구와 관련 연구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 연구에 대한 어, 구체적인 연구 방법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해당 연구 방법에 대한 case study 사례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해당 연구의 시사점을 어, 확인하고, 그리고선 논문에 대해서 결론을 짓겠습니다. 서론입니다. 아, 일단 제품 설계에서 어, 어떻게 보면 고객 관점에서 제품 속성을 식별하는 것이 제품의 성공을 위한 어, 제일, 적, 어, 제일 필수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신제품을 설계할 때는 어, 제품의 고객 니즈를 반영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제품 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어, 접근 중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온라인 리뷰는 어, 어떻게 보면 이러한 고객 요구사항과 선호도를 파악할 수 있는 제일 어, 수집하기 쉬운 정보 중의 하나라고 사, 하나이며 기존 연구에서도 많이 어, 사용하고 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 온라인 리뷰에서 어, 대량한 테스트 데이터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것도 어떻게 하면 문제이고, 어, 기존 연구에서는 어, 이러한 테스트 데이터를 주도적으로 분석하고 어, 필터링 하는 데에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어, 자동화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어, 그래서 자동화 방법에서는 정확도와 해석 가능성이 떨어진다는 게 한계입니다. 어, 이를 개선하는 새로운 접근 방법이 필요합니다. 많은 고객 리뷰 연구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엘디엘 방법입니다. 어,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엘디엘 기반의 자동 어, 키워드 필터링 방법을 개발할 어, 것입니다. 어, 이것으로 온라인 리뷰에서 제품 속성을 효과적으로 식별하고, 이를 통해 제품 관련 키워드를 자동으로 추출하고 어, 노이즈 키워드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어, 개발하는 것이 본 연구의 목표입니다. 이것으로 제품, 어, 제품 속성의 어, 식별의 정확도를 효율성을 향상하고, 그리고서 제품 설계자들에게 실용적인 도구를 제공하는 것이 본 연구의 목표입니다.
그 다음은 관련 연구 파트입니다. 어, 온라인 리뷰에서 어, 제품 속성을 식별할 때는 대부분 미리 제품 속성에 대한 어, 키워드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연관 규칙 mining, 단어 embedding, LDA 같은 기반, 어, 기반 방법을 사용하여 어, 필터링을 진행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 대표적인 방법은 LDA 기반, 어, 기반 연구입니다. 아직도 많은 연구에서는 LDA 기반 연구를 어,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LDA 적용한 연구들은 몇 가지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단 수동으로 노이즈를 키워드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어, 수동 필터링은 어떻게 보면 시간과 노력이 어, 많이 소요하는 문제, 어, 소, 어, 소, 소요하는 어, 문제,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 더, 아, 아니면 노이즈 키워드를 아예 제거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럴 경우에는 제품 특성과 관련이 없는 단어를 제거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고, 노이즈 키워드가 LDA 결과에 영향, 영향하는 어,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 연구는 제품 매뉴얼을 사용하여 온라인 리뷰에서 제품 속성을 자동적으로 필터링하는 LDA 전처리 방법을 제안함으로써 온라인 리뷰, 어, 리뷰에서 제품 속성을 정확하게 필터링할 수 있는 어, 연구 방법을 제안합니다. 전체적인 연구 방법은 어, 밑에 그림과 같이 진행합니다. 어, 전체적인 framework는 어, 데이터 수집을 부터 진행합니다. 어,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제품 리뷰를 crawling하고 수집하고, 그 다음은 키워드, 키워드 추출 방법입니다. 본 연구에서 키워드 추출은 어, Western 어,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 어, tool을 사용하여 키워드를 추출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키워드 필터링 방법을 사용하여 어, 키워드를 필터링합니다. 필터링한 키워드를 통하여 엘디에이를 적용함으로써 최종적인 제품 속성을 식별합니다. 어, 본 연구에서는 Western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 Tool을 사용하여 명사와 명사구를 추출하였습니다. 어, 이는 아이비엠에서 제, 어, 제작한 어, Natural Language 어, Tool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대부분, 대부분 POS 어, tagging 작업을 진행합니다. 어, 어, 수집한 어, custom 리뷰 데이터를 어, 모든 텍스트를 소문자로 변화, 어, 변화하고 구두점을 제거하며, 그리고선 단어를 원형 어, 어, 원형 복원, 어, lemmatization을 진행합니다. 그리고선 어, 자주 등장하거나 거의 등장하지 않을 제거함으로써 어, 그리고서 명사구에서 개별 명사를 추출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은 어, 제품 매뉴얼을 사용하여 노이즈 키워드를 자동적으로 어, 필터링하는 방법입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제품 매뉴얼에서 명사와 명사구 키워드를 추출하고 각 키워드가 매뉴얼 문서 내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합니다. 이 비율을 바탕으로 단일 표본 T 검정을 수행하여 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키워드만 선별합니다. 어, 여기 T 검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귀무 가설과 대립 가설을 성립하는데, 귀무 가설은 어, 어, 기, 기, 키워드의 평균 비율이 영이라는 것을 가정하고 어, 가고 있고, 대립 가설 에이치원은 이 비율이 영보다 크다는 것을 어, 가정하고 있습니다. 이 검증을 통해 어, 제품과 관련, 어, 관련성이 높은 키워드만 효과적으로 추출, 어, 추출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검, 가설 검증을 통하여 어, 해당 키워드에서 어, 해당 문서 중에서 해당 키워드가 어, 너무 어, 빈도, 출현 빈도가 너무 낮거나 어, 너무 관련이 없는 키워드들을 어, 걸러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제품 매뉴얼이라는 신뢰할 수 있는 소스를 활용하여 관련성이 높은 키워드를 자동으로 필터링할 수, 어, 선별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수동 필터링 방식보다 더 객관적인, 어, 객관적이고 효율적인 키워드 추출이 가능해집니다. 위에서 필터링을 어, 끝낸 어, 키워드를 바탕으로 엘디에이 방법을 어, 적용하여 제품 속성을 식별합니다. 어, 엘디에이 진행할 때는 어, 입력으로는 리뷰 키워드 행렬을 사용하고 출력으로는 주제 키워드 행렬이 적용됩니다. 각 주제는 어, 상위 키워드들과 어, 그에 해당하는 확률 분포를 통해 해석을 진행하며, 최적의 주제 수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본 연구에서는 주제 일관성, 어, 일관성을 지표를 사용하였습니다. 음, 이 슬라이드에서는 연구의 어, 엘디에이 모델 구조와 매개 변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엘디에이는 어, 대량의 문서에서 잠재적인 주제를 추출하는 확률적 tuple 모델링 기법이라는 것은 어, 이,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일단 먼저 어, 모델 입력과 관련 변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M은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이제 고객 리뷰 수입니다. 이는 우리 dataset의 크기를 나타나고, N은 각 리뷰에 포함되는 단어의 수입니다. 이는 리뷰마다 어, 다를 수 있습니다. K는 우리가 추출하고자 하는 주제의 수로 이는 연구자가 사전에 정의합니다. 다음으로는 디리클레 분포에 관련된 매개 변수들입니다. 알파는 리뷰별 주제, 어, 주제 분포에 대한 디리클레 사전 확률 매개 변수입니다. 이 값은 작을수록 각 리뷰가 적은 수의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베타는 주제별 단어 분포에 대한 디리클레 사전 확률 분포, 어, 매, 사전 확률 매개 변수이며, 어, 이 값이 작을수록 주제가 적은 어, 수의 단어로 표현됩니다. 모델 주요 확률은 어, 분포, 어, 확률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타 i는 i번째 리뷰의 주제 분포를 나타납니다. 이는 각 리뷰가 어떤 주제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률적으로 표현하고, 어, 파이 i는, 아, 파이 k는 k번째 주제의 단어 분포입니다. 어, 이는 각 주제가 어떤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나타납니다.
제트에이제이는 어, i번째 리뷰의 제이번째 어, 단어가, 단어에 할당한 주제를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각 단어 어떤 주제에 속하는지 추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W는 실제 관찰되는 특정 단어를 나타납니다. 어, 오른쪽 그림은 어, 그래프는 이러한 변수를 각 확률적 의존 관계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어, 직사각형은 반복되, 어, 반복되는 변수를 어, 원은 어, 확률 변수를 나타냅니다. 이 모델을 통해 어, 고, 대량의 고객 리뷰에서 주요 제품 속성을 자동적으로 추출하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동, 어, 수동으로 리뷰를 분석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며 대규모 데이터에서 숨겨진 패턴을 발견하기에는 유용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case study 파트입니다. 어, 위에 제안한 어, 연구 방법의 정확, 어, 실행 가능성에 대해서 어, 확인하기 위해서 본 연구에서는 어, 아마존의 스마트폰 카테고리에 대한 고객 리뷰를 진행하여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특정 제조업체의 스마트, 어, Android 스마트폰으로 유사한 크기의 세 가지 시리즈 모델을 포함하여 어, 고객 리뷰를 어, 크롤링하였습니다. 어, 데이터 수집 기간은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이천십구 년 구월까지이며 어, 총 Android 스마트폰에 대한 어, 삼만 삼천칠백칠십구 개의 리뷰를 수집하였습니다. 어, 중복한 리뷰를 제거하고 각 리뷰에서 이미지, 이모티콘 및 줄 바꿈 문자를 제거하였으며 어, 이러한 스마트폰은 특정 제조업체에 출시한 어, 스마트폰과 어, 많은 공동 기능을 어, 공유하기 어, 하기 때문에 어, 매뉴얼 수집에도 편리하다고 저자가 얘기했습니다. 어, 키워드 추출은 위에서 말씀한 것처럼 어, Watson 엔유엘을 사용하여 어, 명사와 명사구를 추출하였습니다. 어, 총 명사 명사구를 어, 오만 천십일 개를 추출하였습니다. 어, 전처리는 어, 파이썬을 사용하여 어, 파이썬의 자연, 자녀 toolkit을 사용하여 어, 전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매우 드물게 사용하거나 매우 자주 하는 사용, 어, 사용하는 키워드 삼만 구천이십칠 개의 단어를 제거하고 브랜드 및 모델 이름도 제거하였습니다. 어, 명사구의 명사는 어, 피오에스 태그를 지정, 어, 지정을 통해 추출하였습니다. 어, 삼만 삼천칠백칠십구 개 리뷰를 각 사천팔백육십 개의 명사와 칠천백이십삼 개의 명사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각, 어, 위에 동일한 방법으로 각 매뉴얼 문서의 명사 및 명사구의 키워드를 추출하였고, 또한 어, 각 매뉴얼 문서에서 리뷰에서 식별된 키워드 어, 만 천구백삼십, 아, 팔십삼 개의 어, P 값을 계산하였습니다. 어, P 값을 결정한 다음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어, 구십오 퍼센트의 다양한 신뢰 수준에서 단일 표본 T, 어, T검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신뢰 수준이 높아질수록 규모 감소율이 엄격히 기각되기 때문에 음, 제품 관련 키워드 순서, 어, 키워드는 순서대로 어, 천이백이십육 개, 어, 칠백구십일 개, 육백사십칠 개, 사백이십오 개로 식별되었습니다. 어, 제품 키워드를 최대한 식별하기 위해서 어, 본 연구에서는 칠십 퍼센트의 신뢰 수준을 선택하였습니다. 어, 신뢰한 키워드, 어, 어, 총 매뉴얼을 세 개를 사용하였으며 각 매뉴얼에서 식별한 키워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case study 결과와 LDA 모델을 적용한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는 어, 천이백이십육 개의 제품의 아, 관련 키워드를 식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러한 키워드를 포함하지 않는 어, 팔천칠백이십육 개의 리뷰, 어, 리뷰는 노이즈로 간주하여 제외되었습니다. 어, 제외된 리뷰들의 예시를 본다면 어, 첫 번째처럼 좋아하는 전화입니다. 아내를 위해 샀습니다. 아내가 이 전화를 정말 좋아합니다. 어, 두 번째 리뷰, 어, 별 두 개 예상과 달랐, 달랐어요. 별 다섯 개 정말 좋아, 어, 좋아요. 고맙습니다. 아, 등입니다. 이러한 리뷰는 제품 구체적인 특성을 언급하지 않아 분석에 유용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LDA 모델을 적용하여, 어, 적용하기 위해 어, 이만 오천오십삼 어, 곱하기 천이백이십육 크기의 리뷰 키워드 행렬을 어, 형성되었습니다. 어, 이는 어, 이 유효한 리뷰에, 어, 리뷰에 대해 어, 천이백이십육 개의 키워드 분석을 어, 한다는 의미입니다. ADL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 여러 가지 주, 어, 주제 일관성을 측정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씨유아이, 어, 유씨아이와 어, 씨엔피엠아이는 어, 각각 점별 어, 상호 정보, 정보와 정규화된 어, 점별 상호 정보를 기반으로 측정합니다. 씨유엠에이에스에스는 문서 빈도를 어, 기반으로 계산되어 어, 씨브이는 어, 상위 단어의 어, 이름 분할 어, 정규화된 어, 점별 상호 정보와 코사인 유사도를 어, 사용했습니다. 우리는 씨브이 측정 방법을 어, 선택했는데 어, 이는 다른 측정 방법보다 인간 평가와 어, 더 큰 상관관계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어, 슬라이드 하단의 어, 수식은 주제의 일관성을 계산하는 방법을 나타납니다. 어, 씨오에이치는 어, 단일 주제의 어, 일관성, 일관성을, 어, 씨오, 어, 씨오에이치티는 어, 전체 LDA 모델의 일관성을 나타납니다. 이 측정을 통해 우리는 최적의 주제의 수를 결정하고 어, 모델 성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엘디에이를 진행한 결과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총 어, 엘디에이를 여덟 개 주제로 설정하여 어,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오른쪽 같은 어, 아, 어, 맨 오른쪽 같은 경우는 해당 주제에 대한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납니다. 어, 중간에 있는 키워드를 봤을 경우, 어, 왼쪽 키워드를 봤을 경우 어느 정도 주, 어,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어, 이는 왼쪽에 있는 어, 그 주제명과 어, 일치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본 연구의 어, 의미를 측정하기 위해서 어, 연구에서는 노이즈 키워드를 제거하지 않고의 어, 엘디에이 결과랑 어, 노이즈 제거한 후에 어, 엘디에이 결과에 대한 주제 일관성에 대하여 비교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초록색은 어, 주제 어, 노이즈를 제거하지 않는 어, 주제 일관성을 보여주고 어, 파란색 같은 경우는 노이즈를 제거한 어, 본 연구에서 제, 어, 제안한 방법을 사용한 어, 주제 일관성을 보여줍니다. 어, 주제, 어, 제안된 방법이 어, 유의미, 유의미하게 주제 일관성이 높다는 것을 어, 볼 수 있었고 어, 최적의 주제 개수의 삼일 때 어, 제한한, 제한한 어, 주제 일관성은 어, 영 점 칠일을 보여주지만 어, 노이즈를 제거하지 않는 어, 엘디에이 주제 일관성은 육 점 육오로 어, 아주 낮은 수준을 보여, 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토론 파트입니다. 제안된 방법은 제품 설계자가 제품 속성과 어, 특정 제품 기능에 대한 고객 선호도를 파악하는 데 기초가 됩니다. 어, 각, 각 제품 속성과 키워드에 대한 감성 분석을 진행한다면 어, 디자이너들은 어, 고객 선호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각 키워드의 감성은 전반적인 리뷰에서 감정 강도를 평균하여 계산했으며 아, 각 제품 속성의 감성은 이러한 키워드의 감성을 평균하여 측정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속성 및 기능 기-, 수준의 감성 분석은 제품 디자이너가 어, 고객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데 아주 유용할 것입니다. 어, 아래 어, 도표를 보시면 각 키워드에 대한 어, 감성 분석의 결과이며 어, 이는 제품, 각 제품 속성에 대한 어, 선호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제품 매뉴얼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키워드를 정형화하기 위해서는 본 연구에서는 단일 부분 T 검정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T 검정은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T 검정의 가정은 먼저 샘플이 정규 분포를 따라야 한다는 가정을 가지고 있어, 어, 있으며 삼십 개 이상의 샘플이 어, 있으면 중심극 정리에 의해 어, 정규성을 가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어, 가정하고 있습니다. 제품 매뉴얼과 T 검정의 신뢰 수준에 따라 일부 노이즈 키워드가 포함할 수 있으며 제품 매뉴얼이 없거나 고객 용어와 어, 매우 다를 경우 어, 적용이 어려울다, 어렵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를 해결하는 방법, 해결하는 방법으로 word, 아, word embedding을 적용하면 어, 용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결론입니다. 어, 본 연구에서는 온라인 리뷰에서 제품 속성을 식별하기 위해 LDA 기반의 자동 키워드 필터링 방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어, 제안된 방법은 기존 LDA 응용 방식에서 비해 키워드 전처리 과정을 자동화함으로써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어, Android 스마트폰 사례 연구를 통해 제안된 방법의 효과성을 입증하였으며, 기존 방법, 어, 방법에 대한 높은 주제 일관성을 달성하였으며, 어, 제품 속성 식별이 더욱 용이해짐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한계점이 있습니다. 어, 더 다양한 dataset에 대한 검증이, 어, 검증이 개선이 필요하고, 어, 감성 분석 및 딥, 어, 딥러닝 기술의 통합이 필요합니다. 어, 키워드 필터링의 겨- 경제성이 향상할 필요할 수 있고, 어, 고객 리뷰에서 언급 빈도가 낮은 제품 특성 식별 방법을 개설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어, 또한 word embedding 기술을 활용하여 영어 불일치 문제도 어, 해결할 필요가 있다고 본 연구의 저자가 어, 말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저희 발표를 어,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